수도권 최대 규모 게이머들의 축제 이천이십일 년 첫 종합게임쇼 플레이엑스포 엑스포 엑스포 칠월 십오일부터 십팔일까지 사일간 진행되는 게임 행사, 거기서 진행되는 다섯 개 인디게임을 소개합니다. 바로 시작한대. 끌끌끌끌끌끌끌. 오늘도 일 위 숙제 보상 개꿀. 끌끌끌 끌끌끌끌끌 끌끌 끌끌 끌끌끌끌
끌끌 칠왕 보금합니다.
이 개돼지가 끌끌끌끌끌 끌끌 끌끌끌
얘들아, 나에게 힘을 줘.
야이 개돼지들아, 변동 확률 막장소통. 끌끌 끌끌끌 끌끌 끌끌 끌끌끌 끌끌 끌끌 끌끌. 개돼지 잡아라. 수익 줄어든다. 이 십만 원밖에 안 지른 놈 현질에 는 부가금이라고 서버비. 예. 그렇게 돼지들은 달렸다. 자유를 향해. 네, 과거에 이런 영화가 있었죠. 치킨런. 치킨들이 에라이 못살겠다 울타리를 탈출하는 고딴 영화가 있었어요. 마치 그 영화를 게임으로 하는 느낌. 도축되기 싫어서 이제 암컷과 수컷의 돼지가 탈출하는 내용이거든요. 게임 제목부터가 로맨스니 뭐니 예병, 나도 못 사귀는데 돼지가 말이야. 응? 누가 이 컨셉 잡았어? 에, 광고고 뭐고 싸리게 말했네. 그 대표 누구야? 아, 짜증나게. 아무튼 전체적인 디자인을 보자면 굉장히 동화풍의 느낌이 많습니다. 근데 굉장히 잔인하다. 인정사정 없어요. 한마디로 잔혹동화. 딱 이 감성을 느낄 수 있어요. 동화풍인데 동심이 없어. 아, 게임 제목이 피그 로맨스잖아. 이 돼지들의 연애와 낭만적인 뭐 그런 의? 그런 내용인 줄 알았거든. 근데 뒤져. 아, 여자친구가 잔인하게 도축된다. 잘근잘근 씹어 먹더라고. 그 모습을 본 돼지 남친, 돼지 남친이 이 여친을 되살리려고 하나? 왜냐? 이 핵과금을 지른 듯한 돼지 뒤에 배경이 어, 뭔가 그 실험하는 것 같잖아. 그래서 그 뭐냐 그 디엔에이니 뭐니 유전자 조작이니 줄기세포를 옌병 떠나? 뭐 그런 걸 해가지고 돼지 여친을 살리지 않을까. 그래서 딱 살렸더니 돼지 남친을 잡아먹는 거지. 이게 바로 잔혹동화. 이 게임이 주는 교훈은 삼겹살은 맛있다 라는 걸 알려주지 않을까. 뭐 그런 스토리 전개가 예상되네요. 게임 진행은 퍼즐이 가미된 횡스크롤 어드벤처거든요. 상자를 옮기고 컨베이어 벨트를 타고서 모험을 싸돌아지키면 됩니다. 그 인디게임 하면 예? 다양한 아이디어와 함께 플레이만 보통 하잖아요. 짧은 데모 버전임에도 불구하고 중간중간 컷신을 보여주거든. 그게 좋더라고 난. 확실히 게임보다는 책을 내려고 했던 회사라 그런지 음 느낌이 있어. 이 정도면 게임 좀 했나봐. 은상을 수상할 만큼 괜찮지만 그거 가지고 안 돼. 에, 그 빡세게 만들면 금상도 받지 않겠어? 뭐 정식 출시 전 오십 퍼센트 정도 플레이가 가능하도록 오픈할 예정이라니까 대기 탑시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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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ne two backstep one two three 어퍼컷 말짱 one two three 어퍼컷 one two 말짱 말짱. 그렇게 수련이 끝난 할짝이는 세계 챔피언 대회를 나가게 되는데, 콕! 아야. 아! 할자가 일어나. 할 수 있어. 싸대기 맞기 전에 집중하라고. 그래, 난 할짝이야. 가젤 펀치. 유다이 유다이 유다이. 아, 졸라 어렵네. 이 회사 대표 나와. 대표씨를 맞아볼래? 어? 자, 이 할짝이 같은 귀염귀염한 creature 보세요. 잔인합니다. 무섭습니다. 날카로워요. 저저 먹는 거 봐봐. 얼마나 개걸스러우면서 잔인해, 그치? 그 잔인함과 동시에 난이도가 와, 확실히 어렵긴 해요. 이? 이 로그라이크 장르가 말이죠, 한 판 한 판 조금씩 깨고 처음부터 다시 하는 맛이잖아. 그 맛에서 또 적의 패턴을 공부, 나의 캐릭터를 성장 성장, 이번에는 어떤 랜덤한 아이템이 나오나? 뭐 다양한 요소들이 있지. 그 맛 아주 잘 살렸어 이 게임이. 아, 타격감 잠깐 들어봐봐. 타격감 이 정도면 인정. 음, 또 이 다양한 creature를 고를 수 있다는 점 매력적으로 다가오지. 근데 이 매력이 또 사는 게 보스를 잡잖아? 그럼 친구 띵 띠디디딩 띠디디딩 띵띵띵띵띵 하는 느낌으로다가 랜덤 요소를 넣었더라고. 근데 이게 웃긴 게 난이도가 또 어려워져. 일 스테이지를 기본 creature로 깼는데 이 스테이지 넘어갈 때 진화를 했다? 오우, 이 creature를 또 손에 익혀야 하니까 오히려 난 어렵더라고. 어, 역시 로그라이크의 매력. 나와 적을 확실히 알아야 한다. 더럽게 어렵네 진짜. 아우, 확실히 이 게임 팀 이름이 하드셀이라 그런지 음 그래 더 어렵게 해봐. 내가 그거 깨줄게 나중에. 에, 이십일 년 만에 기대해도 되겠죠. 아스카이, 스마게, 서강대 산학협력단, 한국인디게임협회, 살림그룹 한테 지원받는 회사 어딥니까? 비펙스, 비펙스, 비펙스. 회사 이름이 참 독특해요. 비에이펙스의 합성어예요. 합성어. 정점이 되자. 시작은 미약하지만 꿈은 창대하리라. 비펙스. 뭐 곧단 느낌이라 보시면 됩니다. 약 여덟 명의 젊은이들이 이제 싸바싸바 해가지고 리듬게임 하나 나왔네요. 에, 그 게임의 이름은 바로 비트 비트. 캐릭터의 액션과 리듬게임의 하모니를 그린 더럽게 어려운 게임이에요. 노트 얘기를 봐봐. 어, 싸가지 없게 두 갈래입니다. 네, 고증을 잘 살렸다면 잘 살린 거거든. 원래 악기 연주는 두 손으로 하잖아. 그 느낌을 살린 거 아닌가. 노트를 비트에 맞춰 논다는 느낌? 음, 그것보다는 캐릭터로 썰어버린다. 그 느낌이 좀 커요. 추가로 네온사인 가득한 이 배경이 나를 감싸거든. 초보일 때는 노트에 집중하겠지만 고수일 때는 배경을 보는 재미, 그 감성이 나를 감싸지 않을까. 눈알이 뽑힐 것 같지만 의외로 안 그래. 왜? 나는 결국 리듬게임을 하니까 그치? 그렇게 스테이지를 하나하나 정복해 나가면 되는 곧단 게임인 것이죠. 사실 리듬 게임이라는 게 응? 흥겨우면 좋은 게임이거든. 흥겨워. 어, 두둠칫 두둠칫 막지들도 리듬을 타게 하는 힘이 있지 않나. 제이의 모차르트가 대한민국에서 나올 것 같아. 조작감 또한 깔끔하다. 위아래 돌리기 꾹 누르기, 뭐 다양한 조작도 유하긴 하는데 괜찮아요. 터치만 하면 재미없잖아. 터치하고 돌려야 또 이게 응? 캐릭터가 흥분해서 돌고 있잖아 지금. 그치? 이십일 년도 연말에 출시했을 때 재미 보장해주겠죠?
와, 여긴 어디지? 개꿀잼 와, 닭 던지기 개꿀. <laughs> 나랑 같이 놀자 태그. 난 이때 이 게임을 껐어야 했다. 점프! 천천히 천천히. 더 빨리 좀 뛰라고. 엄마! 아직 늦지 않았어. 제발 꺼. 꺼! 이번에야말로 살았어! 살았어! 침착해 침착해 조용히 해. 기다려. 할 수 있어. 지금이니? 과거에 나한테 이렇게 고마울 수가 있나 정말. 이 기회를 살려서. 어느새 난 백 데스를 넘어 황금색이 되었다. 죽고 또 죽었다. 시오빨. 이딴 게임을 대체 왜, 왜 나한테 광고를 치는 거야? 이 플레이 엑스포에서 내가 응? 이 개발자 내가 응? 암살 꼭 할 거니까 기다려. 알았어? 에? 게임을 개 지금같이 만들어놨네. 먼저 개발자와 할짝이 여러분들께 죄송하다는 말씀드립니다. 제가 진짜 꼭 엔딩을 보고 에? 예의를 갖추려고 했어요 진짜. 근데 도저히 못하겠습니다. 이 게임을 하셨던 분들이 염원을 담아 플레이 엑스포 가서 이 게임 만든 사람들 싸대기 꼭 때리고 올게요. 에, 게임이 말이죠, 사실 단순해. 그냥 뭐 트랩 피하고 에? 버그와 물리 엔진을 이용한 지름길도 타고 에? 가끔 가다가 저장하고 그딴 게임이거든요. 이 쌈마이한 그래픽을 봐봐. 얼마나 저렴하고 인디스러워. 응? 근데 게임성이 뭐 이렇게 좋아? 어? 성취감 하나는 죽여주더라 진짜. 아, 근데 팁은 왜 주냐? 좋아요 잘하고 있습니다. 파이팅. 응원하지마 개발자 개. 과연 내게 이름은 로시난테입니다. 안 궁금해 개발자 개. 끄끄 끄끄끄끄끄. 내가 또 암살하고 그냥 깜빡 갈란다 개발자 개. 아, 네, 저는 이 게임을 하고 희망을 얻었어요. 왠지 엔딩을 보면 이 인생을 돌아보면서 뭘 해도 성공할 것 같은 느낌, 고단 느낌을 주는 게임입니다. 게임 좋아하는 사람들 꼭 하세요. 꼭 해라. 짜증나게 하지 말고. 알았어? 무조건 해. 십사 세기 유럽, 인류 역사상 가장 무서웠던 병, 흑사병. 중세시절 사회적 거리두기를 지키지 않은 자들이 다시 돌아왔다. 새벽이 오기 전에 좀비를 물리쳐라. Before the dawn. 그냥 물리치기만 하면 재미없겠죠. 리얼리티 요소가 생각보다 많아요. 생각할 게 많다는 거겠죠. 턴제로 그냥 이동 공격 이동 공격 이런 게임이 아닙니다. 파밍도 해야 하고 퀘스트도 깨야 하고 이래저래 바쁘게 움직여야 합니다. 배고파? 밥 먹어. 필요할 때까지 응 응급치료, 무기 내구도도 관리해. 가장 중요한 행동력까지. 야, 이거 관리하다가 내가 털리겠네. 모니터와 멘탈 부여잡고 애들 챙겨주자. 이 파밍할 때가 진짜 중요한데 자원이 한정적이잖아, 그치? 아무래도 생존의 목적을 두고 하는 게임이니까. 야, 너 밥 안 먹을 거야? 뭐 좀비들 다 잡고 어디 가냐고? No no 아니지. 그거 적당히 썰어주시오. 우리 팀은 밥이 더 중요하니까 슬금슬금 아이템 주워주면서 꽁무니 뺄 각은 늘 잡아주자고. 강한 사람이 살아남는 게 아니다. 살아남는 게 강한 거다. 본격 강한 사람 만들기 시뮬레이터.
이 양반들 데리고 머리 굴리잖아? 머리가 아야 아야 해. 이러한 난관을 모두 이겨내고 이걸 해냈을 때의 쾌감. 어우, 뽕맛 죽여준다, 그제? 한 명에서 두 명 살리게, 두 명에서 네 명 살리게. 어? 이 정도면 인명구조 자격증 취득해도 될지도? 올해는 받아가기 힘드니까 게임 안에서 중생인들 한번 구해보자. 어디서? Before the Dawn에서. 아, 잠깐 잠깐, 그 던 아니다. 유사품에 주의하세요. 자, 여기까지 다섯 개의 게임을 알아봤습니다. 플레이 엑스포에서 느낌이 알지? 트위치 플레이엑스포 채널에서 온라인으로 사 일간 만나봐, 알았지? 오케이, 투티. 뭐 살짝 해도 돼. 힝. 니은 니은.